이월 십삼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랜 시간 고난이 유익이라는 엄청난 고백을 해온 신앙의 선배들처럼 우리도 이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고난은 원하지 않지만 고난투성이인 이 세상 가운데에서 고난을 넉넉하게 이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섬세하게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가깝게 느끼고자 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중에 우리가 놀랄 정도로 가까이 와 계신 하나님께 놀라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경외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매달리고 하나님께 받아야만 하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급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꼭 필요한 것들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경청하시겠습니다.
제삼십삼 장.
그런즉 욥이여, 내 말을 들으며 내 모든 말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노라. 내가 입을 여니 내 혀가 입에서 말하는구나. 내 마음의 정직함이 곧 내 말이며 내 입술이 아는 바가 진실을 말하느니라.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그대가 할 수 있거든 일어서서 내게 대답하고 내 앞에 진술하라. 나와 그대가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니 나도 흙으로 지으심을 입었은즉 내 위엄으로는 그대를 두렵게 하지 못하고 내 손으로는 그대를 누르지 못하느니라. 그대는 실로 내가 듣는 데서 말하였고 나는 그대의 말소리를 들었느니라. 이르기를 나는 깨끗하여 악인이 아니며 순전하고 불의도 없거늘 참으로 하나님이 나에게서 잘못을 찾으시며 나를 자기의 원수로 여기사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하였느니라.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욥기는 삼십일 장까지 욥과 그리고 욥의 친구들의 대화로 이루어져 있죠. 말이 대화이지 사실은 치열한 논쟁이었고 처절한 외침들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욥의 경우에는 자신의 의로움과 괴로움에 대해서 성토했다라고 한다면 욥의 친구들은 욥이 불의했을 것이라고 가정하고, 물론 뒤로 갈수록 욥이 불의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 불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라라고 쏘아 붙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 명은 너무 억울해 죽겠는데 왜 이런 일들이 끝나지 않는지에 대해서 호소를 한 것이고요. 또 한쪽은 네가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된 것이니까 이렇게 된 것이 싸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야말로 접점이 보이지 않는 평행선이 쭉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죠. 실제로 욥기 삼십일 장 마지막에서는 어떻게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까? 욥이 너무 억울해 죽겠으니까 심판자이신 하나님께서 빨리 오셔서 대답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너희들 말처럼 내가 정말로 잘못한 게 있다면 누가 고발장 좀 써갖고 와봐라. 내가 그거 붙여놓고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줄 정도로 내 억울함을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드러내 보이겠다. 이렇게 괴로움을 이야기하면서 그제서야 이야기가 그치게 됩니다. 이러한 전개가 이렇게 끝이 났다라고 한다면 상황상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친구들이 그리고 욥의, 욥과 친구들이 이야기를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욥이 하나님 계시면 와서 좀 대답 좀 해보십시오 라고 말을 했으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짠하고 욥과 욥의 친구들에게 필요한 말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게 아니라 갑자기 웬 젊은 친구가 하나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엘리후였죠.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는 엘리후의 말이 길게 등장합니다. 분량으로 따지면 아마 욥의 다른 친구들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른 친구들 역시 세 번에 걸쳐 나누면서 욥에게 이제 대답을 하는데 그것들을 합치면 아마 엘리후의 말과 비슷하거나 아니면 그보다 조금 적었던 것 같습니다. 엘리후가 자신의 말들을 막 쏟아 놓죠.
어, 그의 말을 보면 엘리후는 아마 엘리, 욥의 친구들보다는 젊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욥이, 엘리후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어, 나이가 많다라고 해가지고 다 지혜로운 것은 아니다라는 말을 삼십이 장에서 하거든요. 그런 걸 보면 엘리후가 그것을 보고 가만히 있다가 그 지혜자들, 나이 드신 우리 선배들의 말을 가만히 들어보다가 도저히 욥을 꺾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답답해서 등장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후가 욥에게도 한마디 하죠. 물론 이제 계속 말을 하긴 했습니다만 욥이 스스로를 의롭다라고 하는 모습에 대해서 막 답답해서 이걸 견디지 못하는 그런 자신의 감정을 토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앞에서 대화했던 네 명을 싸잡아서 비난을 했던 겁니다. 당신들은 나이가 많다라고 하면서 저 의롭다라고 고집부리고 있는 욥을 꺾지 못하고 있는데 내가 답답하고 답답하여서 도저히 한마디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이 자리에 나와왔다라고 말을 하죠. 아, 물론 이렇게 건방지게 혹은, 어, 혹은 앞에 있는 그 선배들을 윽박지르는 듯한 모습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고 지금까지 잘 참았고 어, 겨우겨우 말하는 것이니 내 말에 귀를 좀 기울여 달라. 최대한 예를 갖춰서 말하기는 하죠. 어, 엘리후의 말을 가만히 잘 읽다 보면 역시 욥의 친구들의 말처럼 틀린 것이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욥의 친구들 말 역시 비슷했죠. 그 맥락을 쏙 빼놓고 욥의 친구들의 말을 보면 어느 하나 흠잡기가 어려울 만큼 참 아름다운 말들로 도배되어 있고 하나님의 정의와 심판에 대해서 정말로 놀라운 수학 공식처럼 이야기했던 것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엘리후의 말들도 비슷하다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엘리후의 말이 욥에게 그렇게 위로가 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엘리후가 가장 뒤에 말을 하다 보니까 엘리후에 대해서 욥의, 어, 욥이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께서도 욥의 친구들에 대해서는 그들의 말이 욥과 같이 옳지 못하다라고 판정을 내리기는 하셨는데 엘리후의 말에 대해서는 무슨 가타부타 말씀이 없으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엘리후의 말이 옳다라고 말씀도 따로 하시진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감안해 보았을 때 엘리후의 말 역시 정말 그럴듯해 보이고 맥락이 없다면 전부 옳은 말일 수 있으나 욥의 친구들의 말처럼 욥에게는 별로 위로가 되지 않는 말이었고, 그리고 자세히 따져서 읽다 보면 그의 말 역시 완전히 다 옳은 것은 아니었다는 것, 이 정도쯤은 읽는 사람들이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자세히 보면 엘리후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특별히 욥이 앞에서 했던 이야기들에 대해서 몇 가지 이제 짚어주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왜 잘못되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논평하는 말들이 나오죠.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무엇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아멘. 앞에서 욥이 이제 막 의롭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이 우리보다 크지 않느냐. 그런데 어떻게 감히 하나님과 논쟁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이해가 잘 가시죠? 하나님은 크신 분인데, 하나님이 너무 크신 분인데 우리가 감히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 하나님을 흠잡을 수 없고 하나님께 이 모든 원인을 돌릴 수 없는 거다. 만약에 하나님이 대답하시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보다 크신 분이신데 그 나름의 이유가 있지 않겠느냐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이 역시 굉장히 그럴싸한 말 아니, 아니겠습니까? 사실 저도 이 말을 굉장히 잘 사용하는 편이긴 한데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크신 분이시죠. 우리가 하나님 다 알 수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하나님의 성품이나 하나님의 특징들에 대해서 우리가 감히 알 수 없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실제로 논리적으로 다 이해할 수는 없는 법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들이 꽤나 필요합니다. 근데 이 엘리후가 했던 이야기 역시 그런 비슷한 말이라는 거죠. 그런데 역시 욥이 처해 있는 상황을 조금만 생각해 본다면 엘리후가 했던 말이 얼마나 비정한 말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욥은 지금 재산을 다 잃었습니다. 자녀들을 다 잃었습니다. 병까지 심하게 앓고 있습니다. 아내에게까지 저주를 받는 상태였습니다. 친구들 역시 그를 지지해주지 않았습니다. 어디에 가서도 하소연할 데가 없는 것이었고 어디에서도 위로를 들을 수 없는 처지가 바로 욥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니라면 어디 가서 따질 데도 없었던 것이고 하나님이 아니라면 어디에서도 위로받을 수 없는 형편이 바로 욥의 처지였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런 것을 감안해 본다면 욥은 하나님을 향하여 가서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겁니까?
라는 정도는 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실제로 욥이 했던 이야기들을 가만히 보면 욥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인정하는 사람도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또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고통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과 적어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정도는 확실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욥의 말이 전부 맞는 것은 아니었지만 욥에게는 분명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지금도 말씀하시는 분이다라는 정도의 그런 믿음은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게 제발 말씀 좀 해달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아, 물론 하나님께 따진다, 하나님께 다툰다 라는 말이 우리말의 어감상 굉장히 건방져 보이고 감히 하나님께 한낱 사람이 따질 수 있고 다툴 수 있느냐라고 우리가 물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생각해 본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안 좋은 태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욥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서 따지고 징징 떼쓰고 그리고 하나님의 멱살이라도 잡을 것처럼 소리치고 마치 하나님이 잘못했다는 것처럼 하나님께 잘못을 떠넘기고 이런 것들이 안 좋아 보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이런 성품, 모든 사람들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시고 온 세상의 모든 만물들을 주관하시고 그런 모든 만물들에게 친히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안다면 하나님을 향하여서 가장 좋지 않은 태도는 하나님을 없는 것처럼 대하는 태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을 뿐 분명히 여기에도 계시고 내 안에도 계시고 저 위에도 계시는 분이신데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것처럼 도무지 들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의 태도가 훨씬 더 나쁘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욥처럼 이런 괴로운 상황, 누구도 답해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처해 있을 때 경건한 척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조용히 기다리는 것은 오히려 불신앙의 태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하스 왕이라는 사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유대 왕들 가운데에서 악한 왕 중에 하나였죠. 전쟁을 앞두고 있었고 그 전쟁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했던 왕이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아하스 왕에게 이런 요청을 하십니다. 너는 내, 너는 나한테 한 징조를 구해라 라고 하죠. 하나님한테 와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상징적인 표시, 이런 것들이라도 좀 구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죠. 근데 그때 아하스가 무엇이라고 말하면, 나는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징조를 구하는 것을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다. 아, 내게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온전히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살겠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실 다 알고 계셨죠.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아하스 왕에게 보냈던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있었던 아하스, 그리고 유대 왕국의 운명을 그야말로 짊어지고 있었던 아하스 왕이 하나님을 붙잡고 부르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을 하나님이 잘 알고 계셨죠. 아하스 왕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대신에 뒤로 다른 왕들에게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그 주변의 큰 왕국들에게 찾아가서, 형님들, 우리 유대 왕국이 지금 다른 옆에 있는 나라들 때문에 힘들고 곧 있으면 전쟁까지 치러서 굉장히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됐는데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아시리아라는 나라였었죠. 아수르라는 나라에 가서 아하스 왕은 굽신굽신하면서 그 왕들과 그 신들에게 엎드리며 자신의 살 길을 따로 마련해 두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침묵하는 대신 오히려 자기 살 길을 따로 이렇게 궁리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런 것을, 이런 모습을 한번 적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것이 진짜 경건의 모습일까요? 엘리후의 말처럼 하나님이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께 나아가서 따질 수 없는 것, 이게 경건일까요? 아니면 욥처럼 도무지 이런 상황에 대해서 답하지, 답을 들을 수 없고 해결에, 해결함을 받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떼도 쓰고 악도 쓰고 하나님께 제발 이 상황 좀 해결해 달라고 간구하는 게 경건의 모습일까요? 후자의 모습이 경건의 모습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기 때문이고, 하나님은 그런 피조물의 신음과 탄식에 귀를 기울이시며 그 탄식에 답하시고자 하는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아기처럼, 때로는 사춘기 청소년처럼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런 태도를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인이 된 것처럼, 그리고 언제나 성숙한 것처럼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는 분명 나에게 답하시고자 하시며 나와 동행하시고자 하는데 어른인 것처럼만 끊임없이 행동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굉장히 실망하실 것이고 그 모습에 더욱더 안타까워하게 되실 겁니다. 무엇이 진짜 경건의 모습일까요? 오늘 이 새벽에 그걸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습을 우리 성령님께서 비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나의 모습은 아하스와 같이 경건의 모습은 갖추려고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정작 뒤로는 철저하게 불신자의 모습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혹은 하나님 앞에서 욥처럼 떼쓰고 악을 쓰고는 있지만 진짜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비춰주시고 진짜 경건의 모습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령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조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모습이 사람들 앞에서는 그럴싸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오히려 불신자와 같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그런 모습이 있다면 돌이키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러 이 자리에까지 나왔는데 하나님께 아이처럼, 어쩌면 건방져 보일 수 있지만 사춘기 아이들처럼 <clears throat> 하나님께 정직하게 구하고 이것저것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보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해주십시오. 눈에 보이지 않고 느낌이 오지 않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으로서 누구보다도 나의 필요를 잘 아시고 나의 탄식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곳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르짖고 욥처럼 하나님께 이것저것 구하러 나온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 정말로 마땅히 구할 것들을 구하며 이것저것 구한 가운데 다 받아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 앞에서는 정말로 성숙한 모습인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정말 믿음이 있는 것처럼 가장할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가면인 것을 잘 아시고 누구보다도 우리의 필요를 더욱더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상들 앞에 가서 우리의 필요를 구걸하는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천지 만물을 지으시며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마땅히 구해야 할 자 앞에 가서 우리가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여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느낌이 없다라고 하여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온전히 그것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진짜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되겠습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과 일상을 비추어 주시고, 혹시라도 하나님 앞에 아하스, 아하스 왕과 같은 그런 잘못된 모습으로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거짓된 경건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고개를 숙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진짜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울고 부르짖고 하나님께 나의 필요들을 정직하게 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어차피 다른 곳에 가서 하나님 이것저것 구하더라도 하나님 어디 가서 답을 얻지 못하며 해결 안 받을 수 없다는 것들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하나님 사단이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거짓으로 우리를 속일지 모르겠습니다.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무나도 하나님 판단하기 어렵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것들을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있다면 성령께서 찾아와 주셔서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 때로는 은밀하게 말씀하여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 아버지 번개와 천둥처럼 우렁 하나님 아버지 우렁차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죠. 온 세상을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분이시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할 때에 찾아와 주셔서 온전히 이 기도에 힘을 실어 주시고 이 기도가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오로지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에서 되뇌 있는 것에서 그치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으신 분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신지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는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없는 중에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분이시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에서 온 세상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지으신 분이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우리 죄를 어떻게 할 수 없기에 아들을 보내어 주시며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우리 하나님 능력을 나타내신 분이시기도 하십니다. 끊임없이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고 계시는데, 하나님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의 눈을 닫고 귀를 닫고 하나님 마음까지도 닫아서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불신의 모습을 하나님은 언제까지 하나님 고수할 수 있겠습니까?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성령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진짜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